저기 보시면 어제도 제가 얘기를 했는데 저게 엄청 심한 것 같아요. 애무름 해줬다고 하지만은 정말 너무 심해가지고 머리가 막 깨질 정도로 통증이 와서 잠을 못 자게 해요. 이렇게 껐는데 이게 딱 키니까요, 그 불을 다 끄더라고요. 일부러 뭐 하는 척하면서 계속 기다리는 거예요. 누적시키려고. 지금 눈에 안 보인다고 너무 심한 것 같아요. 지금. 차를 일부러 저렇게 돼요. 차 맞추려고 있죠? 아, 정확히 맞춰가지고 나오는 방향으로 저렇게. 너무 심한 것 같아요. 어제 하늘기에 저기 지금 보이는 데 있죠? 2층에 불 켜 있는데 그 위에 이제 하늘기획인데 거기 불을 꺼고 1층에는 불을 또 켜놨네요. 그래서 이렇게 설치를 해놓은 건지. 이게 언제까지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저희들이 죽기 전에라도 기록을 남겨놔야 국민들께서 또 피해자분들이나 당하지 않으실 것 같아서 저희들이 기록을 다 남겨놓는 거예요. 또 재광 형님께서 이 치료약을, 또 코로나 치료약을 개발한 걸 다른 회사에서 지금 뺏어가서 그걸 뭐 셀트리온 회사라고 그쪽에서 개발해서 지금 뭐 난리가 났잖아요. 근데 지금 이거보다 더 큰 바이러스가 온다고 분명히 6, 7년 전에 형님께서 얘기했거든요. 얘기했는데 그게 왔어요. 와서 코로나 베타 뭐 여러 가지 이름으로 지금 여러 가지 이름으로 뭐 영국에는 지금 와가지고 아마 난리가 난 상황인 것 같고요. 제가 사실 뭐 어차피 알게 될 거니까 제가 영국에서는 그 영국 왕실의 그 빅토리아 할머니 있죠? 그분한테 제가 이제 영어로 번역해서 한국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고 할머니께서 좀 알고 도와주세요 하면서 제가 뭐 그렇게 잘 아는 건 아니지만은 어른이니까 코로나 이런 게 이제 와서 어려우니까 좀 도와주십시오라고 제가 일주일 전인가 제가 그렇게 문자를 남겨놨어요. 남겨놨는데 뭐 제가 얘기한다고 그분이 뭐 들어주시는 것도 아니고, 그러고 나서 이제 영국이 완전 뭐 G7인가 뭐 미리 계획이 돼 있었는지 없었는지 그러고 나서 뭐 G7에 참 뭐 그걸 해서 각국의 정상들이 왔고 문재인 대통령이 거기서 뭐 셀트리온에서 개발한 거 그거를 가져갔는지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은 그게 가져가서 미국에 있을 때는 망신을 많이 당했는데 거기서는 아예 위상이 올랐어요. 대한민국의 문재인 대통령이 막 거기서 위상이 많이 오르고 했는데 재광 형님이 그걸 개발한 걸 보니까 뭐 백신 무슨 얘기도 나온 것 같고요. 이게 지금 제가 뭐 장난하는 게 아니고 저는 고철하고 무역하는 사람이에요. 또 철거도 저를 방해하는 자들이 뭐 막아놓기는 많이 막아놨지만 제가 영업에서 다니면은 뭐 한 달에 돈 1,000만 원씩 버는 거는 그냥 쉽게 벌어요. 버는데 내가 이 사실을 알게 됐고 또 재광 형님께서 개발하신 그 코로나 약을 저도 믿지도 않았었고요.
저도 몸이 원래 안 좋았고 고철하다 보면 이 바이러스 사람들이 이제 죽어서 많이 내놓거나 또 화학약품 공장이나 고철이라는 직업이 좀 그렇거든요. 철거할 때도 그렇고 먼지나 무슨 뭔가 안 좋은 물질에 이제 오염이 돼서 몸이 안 좋을 수밖에 없어요. 바이러스도 바이러스 참 심하고, 그리고 몸이 안 좋았었는데 재광 형님을 만나고 나서 내가 약 있으면 가져와봐라 해서, 아예 끊어졌거든요. 가져와봐라 해서 진짜면 내가 먹어보겠다. 먹어봐서 낫으면 그게 진짜지. 낫지도 않았는데 뭐 내가 여기 와 있을 리는 없잖아요. 그쵸? 내가 오만 지금 빚 갚을 것도 많고 지금 전화비도 못 내는 실정이에요. 예? 그런데 왜 제가 왜 여기 와서 있겠어요? 담배 하나 피겠습니다. 제가 그 사실을 알고 또 얘네들이 재광 형이랑 계속 통화를 하거나 그러면 얘네들이 전화로 이 카메라로도 다 보고 있고요. 또 전화하는 거 감청도 다 하고요. 오만 걸 얘네들 다 관리를 해요. 예. 뭐 하는지, 누구를 만나는지, 무슨 말을 하는지, 뭐 통장 잔고까지 얘네들이 다 관리를 해요. 예. 이렇게 모든 기관들이 다 협조하라고 해서 하거든요. 그러니까 얘네들이 다 지시하고 다 하는 거예요. 모든 것을. 전체 먹는 것까지, 응? 어디 간다 그러면 어디 가는 방향, 그 주위에 동서 남북 다 준비하고 있어요. 그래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움직이겠어요? 이제 다 보면 이렇게 다 알게 되셨지만은 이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 일로 인해서 돌아가셨고, 또 각 기관, 공무원, 자살방지 요원들까지, 자살방지 요원들도 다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. 지금 실정이. 이 사실이고, 그들이 못 살겠다고 하면서 다 지금 놓는 상황이에요.
이렇게 지금 이걸 어르신들이나 경찰관분들이나 정치인분들이나 그냥 관망한다고 이제 되는 상황이 아닙니다. 지금 저 약을 뭐 개발하신 분이 애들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하거든요. 지나가시지. 관망만 하고 있을 일이 아니에요. 뭐 저희들 계속 해야 하려고 의자들이 계속 괴롭히기는 하는데 죽이지는 못해요. 왜? 코로나 그 약을 직접 개발하신 분이고, 만약에 지금 셀트리온에서 개발한 게 실험 결과를 맞췄다고 해도 저것이 잘못됐을 경우에는 수정할 수 있는 사람이 이 약을 본, 저 약을 개발하신 사람이 재광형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그걸 약만 쓰고 괴롭히고 죽이지 않는 거예요. 얘네들이 엄청난 약을 갖고 있기 때문에 죽일 수가 없거든요. 네. 계속 감시하는 거예요. 지들 발 아래 두려고 지금 계속 그러는 거예요. 이거 말고도 더 큰 게 온다고 재광이 형이 또 얘기를 했고요. 그게 뭐 6, 7년 전에 재광 형님이 다 미리 경험하고 몸에서 바이러스 그 형님이 균을 몸에 다 체험을 한 사람이고, 응? 다른 사람 것을 복사하듯이 몸에 이제 질병이 와버리거든요. 똑같이. 그걸 7년 전에 형은 다 그걸 몸에서 느꼈고 대처법과 치료법과 약까지 다 갖고 있는 거예요. 난 그걸 정확히 알고 있으니까 내가 몸이 나섰고, 그러면 여기서 목숨 내가 내놓을 만 하잖아요. 그렇죠? 국민들한테 알려야 되고, 전 세계 인류의 그 재앙이 뭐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그것이 뭐 돌아가고 있는데, 이게 그 재앙이라면은 뭐 막을 수는 없겠죠. 예. 그러나 미리 얘기해 줬다는 것은 재광형한테 그 방법과 무슨 병 치료법과 모든 것을 형이 형한테 그렇게 해줬다는 것은 재앙을 막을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것을 저분한테만 알려줬는데 그것을 거부한다는 거예요. 대한민국에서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다 막고 있다는 얘기예요. 이걸 애들 보내가지고 꼬맹이들 보내서 모르는 사람들한테 계속 보내서 이렇게 한다는 건데, 하고 있는 건데, 이게 지금 세상에서 그분들 전 세계에서 알면 가만 놔두겠습니까 지금? 이게 이 영상을 보시고 내가 언제 죽을지 모르겠지만은 이들한테 둘러싸여 있어서 전 세계에 있는 어르신들과 또 보고 있는 분들이 함께 하셔서 재광 형님 좀 지켜줘서 다른 사람들 죽지 않게 확인도 해보시고 해서 많은 사람들 좀 살렸으면 좋겠어요. 나는 힘이 없어요. 힘이 없고 저분을 조금이라도 지켜드리고 알려드리고, 나 또 내가 건강을 찾아주는 분이고, 또 뭐라고 얘기는 못하겠어요. 저분 지나보시면 알겠지만은 그걸 알기 때문에 제가 여기 와서 있는 거예요. 지금 이분 여기서 재광형이 시작된 게 행신동이거든요. 여기 행신동 이 일이 언제 밝혀져서 재광형이 빛을 발할지 모르겠지만 형님이 다른 사람들이 알게 돼서 쓰이는 날까지 제가 무슨 일이 있어도 함께 하려고 하고 있어요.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도와주시고 판도라의 상자 TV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. 저희들은 뭐 지금 경비도 다 떨어진 상태고 도와주는 분도 없고 저희 가족들도 저보고 미쳤다고 하고 거래처 사장님들도 전화가 간혹 오는데 다 자살방지 요원들이에요. 그리고 돈 안 되는 것만 또 줘요. 그들이 시켜서 여기 못 있게 하려고 계속 전화가 오거든요. 그러고 있는 실정이고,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이렇게 해서라도 알릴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일단 기록을 남겨놓는 거니까 다들 협력하셔서 이 국난을 또 이 재앙을 벗어나셨으면 좋겠어요.
어른들은 얼마 뭐 살아볼 대로 다 살아보셨잖아요. 그러나 아이들을 보세요. 아이들은 앞으로 살아야 될 날이 많은데, 저도 사실 내가 장가가고 싶어서 간 것도 아닌데 뭐 지금은 김씨 집안의 아들 둘을 낳았고요. 원래 아들이 또 하나 더 있어요. 아들이 이씨 집안에 아들이 하나, 이씨 여인이 낳아준 아들이 하나 있고요. 이것은 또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기록을 남겨놓는 거예요. 그래서 아들이 장가도 가기 전에 아들이 <laughs> 셋이나 두었는데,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해서 축복받는 그런 삶에서 아이를 가졌어야 되는데 원치 않는 그들이 그냥 나 몰래 낳아버리고 한 상황들이 돼서 그 사람들하고 살게 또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 말을 하는 것은 어차피 내 유전자로 낳은 아들이니 제 누님들도 몰라요. 제 가족들도 잘 모르고. 그래서 제가 서울에서 음악할 때 만났던 그 여인이 낳아놨는데 한 번도 못 봤고요. 그래서 아들이 셋이에요. 아들이 셋인데 걔네들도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. 내 아들들도. 우리 살맛이 살았잖아요, 어른들은. 그렇죠? 네. 아이들은 그 재앙이 닥치지 않게 할 수 있는 것이 어른들이에요. 아이들이 이걸 어떻게 해결하겠어요? 정치인들 3선, 4선, 5선 어르신들은 그냥 뒷짐만 지고 있고, 어? 이거 뭐 자기들이 똥 싸놔놓고 이거 온 국민들이 고통만 받게 해놨으니 이거 어른들이 가만히 있어갖고 이게 되겠습니까? 국민들이 이걸 뭐 일어나서, 응? 하는 건 맞지만 힘 있는 어르신들이 각 기관 모여서 야 이거 어떡할래, 이런 일이 있었으니 해서 어른들이 좀 정리를 하셔야지 이걸 어떻게 하려고 그냥 가만히 계세요. 어르신들. 어르신들고 후손들 생각하셔야지요. 그치요?
어르신들이 좀 나서서 이 일을 빨리 해결하시던가 좀 하십시오. 이게 그 코로나 베타보다 더 심한 것이 와요. 한 도시에 들어오면 싹 다 전멸입니다. 지금 그 바이러스는 손도 쓸 수 없는 그런 심한 것이 와서 한 사람도 살아남지 못해요. 도시에 전체 싹 전멸입니다. 예. 미리 내가 영상을 남겨놔야 다 믿으실 거 아니에요. 숨 안 쉴래요. 숨 안 쉬어요. 이 공기 중에 다 떠다니고 있는데 면역력이 떨어지면 다 끝이에요. 다. 지금 다 면역력이 다 떨어져 있는 상태고, 대한민국은 그나마 좀 나아요. 다른 나라들은 어쩔지 모르겠지만 일단 대한민국에서는 보류하고 계신 것 같은데 다른 나라는 벌써 치시잖아요. 이제 시작됐어요. 어르신들 가만히 앉아 계시다가 후손이 뭐고 다 없습니다. 이거 보시는 분들 계시면 어르신들이 용기 내주십시오. 부탁드리겠습니다.